<clears throat> 기본문제 칠 다시 이 번이거든. 어, 반드시 이번 시험에 테이블, 테이블 그리는 문제가 나오는데 여기 문제를 딱 읽다 보면 아, 표를 그려야겠다는 생각이 반드시 들어야 된다. 어느 고등학교 학생 중에서 이래 되니까 학생 학교 전체 중에서 하는 거거든. 그러면 뭐 남학생은 전체 학생의 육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는데 전체 학생 수를 백 명이라고 잡자고. 그리고 남학생, 여학생, 그 다음 안경을 썼느냐 안 썼느냐 이렇게. 남학생은 남학생 전체 학생 육십. 그럼 남학생이 전체 학생의, 아이고 요 밑에다 써야겠다. 남학생이 전체 학생의 육십 퍼센트니까는 몇 명이 되냐면 육십 명이 된다고. 그리고 안경을 쓴 학생은 전체 학생의 안경을 쓴 남학생은 전체의 이십 명 되겠지. 이 학교 학생 중에서 임의로 뽑은 한 학생이 남학생이었을 때 분모가 달라지지. 남학생일 때, 남학생일 때 이 학생이 안경을 쓴 학생, 안경을 쓴다를 A라고 하자고. 안 쓴다를 B라고. 그럼 이렇게 되면 이 확률 구하는 거지. 그러니까 분모가 정의로 하는 거지. 분모가 뭐야? 남학생 중에서, 남학생 육십 명 중에서 뭐지? 안경을 쓴 학생의 경우 이십이니까 답은 삼분의 일이 되겠다. 어, 반드시 표를 그려야 된다. 밑에 유제를 풀고 그 다음 거 하자고. 음. 어, 밑에 문제는 표를 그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한번 해볼게요. 어느 문구에서 지훈이가 연필을 살 확률은 사분의 삼이고 연필과 노트를 모두 살 확률. 자, 연필을 A라고 연필과 노트를 모두 살 확률이 이분의 이다. 문구점에서 연필을 살 때 노트 살 확률. 어, 쉽지. 연필을 살 확률은 사분의 삼이 되겠고 연필과 노트를 모두 살 확률, 연필도 사고 연필도 사고 모두 살 확률이 이분의 일한다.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지훈이가 연필을 살 때 노트도 살 확률을 구하자 이거지. 얘는 피에이분의 피에이 교 B가 되겠지. 그럼 피에이가 사분의 삼, 이게 이분의 일. 그러면 요거 요거 이 없어지니까 삼분의 이 되겠지. 아, 칠 다시 삼 번.
주머니에, 주머니에 흰 공이 뭔데? 일곱 개, 붉은 공이 세 개가 들어있다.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씩, 한 개씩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어, 한 개씩, 한 개씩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다 물으면 답하여라. 어, 뭐, 문자 뭐 이런 거 너무 쓰려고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하면 된다. 꺼낸 공을 다시 해치 않을 때 꺼낸 공이 모두 흰 공일 확률. 자, 첫 번째 꺼낼 때도 흰 공, 두 번째 꺼낼 때도 흰 공. 첫 번째 공 꺼낼 때 공 몇 개 중에서 열 개 중에서 하나 꺼내지. 음, 뭐 굳이 쓰자면 열 개 중에 하나 꺼내지. 꺼낸 공이 모두 흰 공일 확률인데 첫 번째도 흰 공이어야 되니까 우리가 이 흰 공, 똑같은 흰 공 일곱 개라도 다 다른 걸로 보여지. 흰 공 중에서 하나 골라야 되겠지. 그게 다 곱하기. 두 번째 꺼낸 공을 다시 했지 않으니까 똑같겠네. 십 씨 일에 칠 씨 일. 물론 이런 기호 안 쓰고도 그냥 저절로 되지. 열 개 공 중에서 흰 공일 확률 십분의 칠, 십분의 칠 이래 되겠지. 어, 백분의 사십구 이렇게 되겠다고. 어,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을 때, 꺼낸 공을 다시 넣지 않을 때는 처음에 흰 공이 나올 확률 이거 되겠지. 그럼 공 하나 우리가 곱한다는 건 앞에 사건이 일어난 거거든. 앞에 사건이 일어났다고. 흰 공이 나왔다고. 그러면 공 하나가 빠졌으니까 구분의 육 되겠지. 알지? 굳이 기호로 쓰자면 첫 번째 흰 공이 나오는 사건을 A, 두 번째 흰 공이 나오는 사건을 B를 한다면 이거 지금 피에이 앞에 사건이 일어났거든. 곱할 때. 그러면 뭔데? 뒤에는 뭔데? 두 번째 흰 공이 나오는 사건은 보통 기호를 이래 쓴다고. 요 문자 기호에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다고. 저절로 이렇게 되면 된다고. 그러면 이것도 반드시 유지해보고 차근차근 하자. 차근차근. 자, 칠 다시 사 번. 세 개의 당첨 제비를 포함하여 열 개의 당첨 제비가 되어 있다. 당첨 제비 세 개, 꽝이 일곱 개 되지. 어, 세 개, 세 개, 일곱 개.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A가 임의로 한 개 뽑고 다음에 B가 한 개를 뽑을 때 A가 뽑고 그 다음 뭔데? B가 뽑을 때 다음 구해라. 한 번 뽑은 제비는 다시 넣지 않는다. 이래 돼 있거든. 그러면 어, A가 당첨 제비를 뽑을 확률 이래 돼 있거든. 그러니까 A도 당첨 제비를 뽑고 B도 뽑, 뽑아야지 이제 사건이 끝난다고. 그러면 A가 당첨 제비를 뽑을 확률은 어떻게 되냐면 또 이래 된다. 열 개 중에서 뭔데? 십분의 삼이지.
근데 문제가 A가 당첨제비를 뽑, 뽑는 거니까 사건은 뒤에 사건까지 끝났다 하더라도 뒤에는 어떤 경우가 나와도 된다고. 그냥 확, 그러니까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확률이 십분의 삼이라고 A가 당첨제비 뽑을 확률은. 근데 여기도 확률이 진행이 되긴 되지. 왜냐하면 A도 뽑고 B도 뽑기 때문에. 그러면 B는 뭐 뽑든 안 뽑든 상관이 없다. A가 당첨제비를 뽑았으면 아홉 개 남았지. 아홉 개 중에서 당첨제비를 뽑든, 알겠지? 뽑지 않든 상관이 없다고. 그냥 우리는 A가 당첨제비 뽑을 확률 구하는 거니까. 따라서 십분의 삼 하면 된다니까. 이 두 개 일 되고. 그러면 이게 일 번 문제고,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은 B가 당첨제비 뽑을 확률이거든. 그럼 두 번째가 당첨제비 뽑을 확률은 두 가지가 난다. 앞에서 A가 당첨제비를 뽑았을 때, 뽑았을 때 B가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은 구분의 이거든. 더하기 A가 당첨제비를 못 뽑았어. 그러니까 B가 당첨제비 뽑을 확률 구분의 구분의 못 뽑았으니까 구분의 삼 이렇게 된다고 계산이. 따라서 두 개 합치면 구십분의 육 더하기 이십일 되니까 구십분의 이십칠 되겠지. 구로 나눠주면 십분의 삼이 되겠다. 그래서 확률이 우연히 이제 아, 그 이런 거 보면 뭔데? 뭐 B가 뒤에 뒤에 뽑더라도 B가 뒤에 뽑더라도 다, 당첨될 확률은 똑같네. A가 먼저 뽑나. 뭔가 의미가 와닿나? 굳이 내가 먼저 뽑을래, 내가 먼저 뽑을래, 씨발 내가 먼저 뽑을래 그렇게 우길 필요가 없다고. 확률적으로 두 개 같으니까. 알겠지? B가 당첨될 확률이나 A가 당첨될 확률. 이 부분이 조금 어렵지. 평소에 좀 생각을 안 하던 부분인데, 여기 보면은 이 B가 임의로 뽑을 때, A가 뽑고 B가 뽑을 때 확률, 그러니까 시행은 시행은 여기까지 진행이 된다고. 진행되면 A가 당첨될 뽑을 A가 당첨될 확률은 십분의 삼이고 뒤에는 뭔데? 우리는 어쨌든지 간에 A가 당첨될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뽑든 안 뽑든 두 가지 경우를 더해주면 되지. 상관이 없으니까. 그래서 십분의 삼이 된다고. 알겠지?